이지혜 아나운서 혹시 기차 여행 좋아하시나요?
그럼요. 기차 여행이라고 하면 뭔가 낭만적인 것 같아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낭만적이기도 하지만요. 도로에 비해서 교통 정체가 없고 편리하다는 것이 굉장히 큰 장점인데요. 그것 때문에 철도 부족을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 강원도가 용문 홍천 간 노선을 국가 철도망 구축 사업을 제1순위로 요청하게 된 겁니다.
경기도 양평 용문에서 30여 킬로미터만 연결하면 되는 건데 주민들의 염원이 이루어진다면 참 좋겠죠.
네, 그 경제적 효과가 가진 가능성을 장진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넓은 면적을 갖고 있고 한때 강원도 교통의 중심지였던 홍천군. 옛 명성은 이제 옛말이 됐습니다. 도내 18개 시군 중 철도망이 없거나 철도 계획조차 없는 유일한 지역이기 때문입니다. 불과 30여 킬로미터 떨어진 경기도 양평군 용문까지 철도가 놓였지만 홍천까지 연결하는 건 10년 넘게 국가 철도망 계획에 반영되지 못했습니다. 경제성이 떨어진다는 이유입니다. 도내에서도 동서고속철도와 중앙선 등 대형 SOC에 밀려 추진 동력을 얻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강원도가 도내 제1철도망 구축 사업으로 용문 홍천 간 노선을 정하고 양평군도 추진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경제 논리로 발목 잡히는 것을 막고 비용 대비 편익을 높이기 위해 역사 개수를 줄이고 노선을 직선화하는 방안도 추진됩니다.
기재부와 그 예산을 어느 정도 규모를 투자할지를 협의 중에 있고 최종적으로 아마 그 노선을 갖다가 정리하고 있는 단계에 있어서 4월 중순쯤 되면 개략적인 어떤 노선을 가지고 공청회를 하지 않을까.
정부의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은 경제성보다 국가 균형 발전에 중점을 둘 것이라는 전망도 주민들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주민들은 철도 유치를 위한 릴레이 응원 캠페인을 전개하는 등 지역의 목소리 전달에 나섰습니다. 전문가들도 철도 유치가 지역 발전의 기회가 될 것으로 분석합니다. 철도를 통해 수도권과 1시간대 생활권이 형성되면 관광객 증대 등을 통해 1조 5천억 원에 달하는 생산 유발 효과가 예상됩니다. 철도를 통한 부가가치도 6천억 원을 넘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용문을 거쳐서 내륙 산악 지역으로 접근할 수 있는 하나의 노선이기 때문에 용문까지 오는 그 지금까지의 수요객들이 홍천까지 뻗어올 수 있는 이런 여건을 마련해 준다는 입장에서 보면은 아무래도 관광이나 여객 수송 위주의 철도가 되지 않을까.
제4차 국가철도망 계획의 강원도 1순위 요청 사업이자 지역 숙원인 용문 홍천 간 철도. 용문 홍천 간 철도망 구축 계획의 운명을 결정지을 제4차 국가철도망 계획은 오는 6월쯤 최종 확정될 전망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장진철입니다.